여기 아래를 쭉.
아, 아, <laughs> 아, 커피, milk and peanut butter? 그 카컴다오 퐁.
진짜 손이 많이 가는 그거였네.
베트남 크림 브륄레다.
근데 추천해 주셨어. 여기 신메뉴라고.
맞아. 내가 엄청 막 고민하고 있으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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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봐봐. 여기 신메뉴야. 약간 그런 느낌?
음. 맞아.
Peanut butter? 사파 station. 한 대? 어허. 잠깐만. 아니, 보이지가 않아서. 콤보 케이블카랑 뷔페? 뷔페가 왜 필요하죠? Funicular. 아하, 그래? 어, round trip이면은 그니까 그 지금 우리가 무엉화까지 가는 모노레일이랑 판, 어, 판시판까지 가는 케이블카를 포함한 게 백팔만 동이니까 오만 천오백 원 이 정도 나오거든? Is for round trip and five people.
Yeah. Okay.
Yes. 휴.
Your card. Thank you.
Come on. Thank you. Uh, go over there.
Where's your ticket?
아, 오케이.
Please sign here and sign here.
Okay, okay.
This is your receipt for you.
Yes.
And five ticket from here to here for two way. Keep carefully.
아, 아.
You can take the picture. Maybe you lost the ticket, you saw picture, we can help you.
아, this one for cable car and funicular?
Include, yeah, include for one.
아, 오케이.
Keep careful. Okay, this way. Go thank you.
Come on. 아하, 어디? Come on. 아. 오, 나 좀 짜릿해. 몇 명이서 같이 타는 걸까? 우리, 어, 진짜? 어머, 평소보다 붐빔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오, 뭐야. 헐, 멋있다. 어, 우리 앞에 타자, 진짜. 어, 거기가 앞일 것 같기는 해. 아니면은 그냥 뒤로 갈까?
맨디? 계단 있다?
네.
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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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어, 저기
솔직히 했다. 너? 아니야, 예뻐. 늘었지? 이거 늘 거야.
덜덜덜. 살신성인.
잠깐 이렇게 하고.
내 친구가
어머! 너무 예뻐.
내가 밖에
와, 미쳤다.
우와.
아, 어, 저쪽이 진짜 예쁘다.
당했다. 야, 자외선 빔이다.
와, 진짜 예뻐. 잠깐 일어나서 이거 찍어도 되나?
아, 사람들 앞에 보는 거.
오, 진짜 멋있다, 이건. 너무 예쁘다. 나오나? 옆에 지나갔어.
우와.
예쁘다.
영상.
근데 영상 하니까 어색해.
귀엽네.
야, 너 그거 일부러 소리 넣는 거지?
맞아.
좀 더 서늘해야 되는데.
아하, 딱 좋아, 딱 좋아.
안 되는데.
이너프 데스네.
음.
말, 어, 너도 혹시 음스 먹는 말이니?
<laughs> 어제 본 애들 중에 하나일까? 저 아저씨가 엄청 기가 막히게 멋있게 고리로 이렇게 빡 잡아가지고 <laughs> 넌 이제 내 거야! 이러는.
어, 이쁘다.
어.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어, 조형물 잘 해놨다. 야, 근데 그거 건드렸다가 좀 사라고 막 그러면 어떡해. <laughs>
만난.
아하, 오, 진, 아, 근데 진짜 결이 살아있다. 혹시 우리가 어제 봤던 애들 이렇게 되는 걸까? 제, 제 소야!
잡히면 여기로 오는 게.
케이블카 타는 곳에 하이랜드 커피. 배고프면 여기서 먹고 가면 되네. 여기서 밥 먹을 생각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아. 약간 어 단체 관광객도 엄청 많은 것 같고. 음. 까만. <laughs> 쫄았어.
왜 안 됐어?
어, 나 했는데 안 돼가지고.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내리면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먹으면 졸려. 이거 근데 씹어 먹는 거 맛있다.
어.
난 그만 땅이 그리워.
어. 이거 어떻게 짊어지고 왔을까? 근데 진짜 눈으로 보는 게 진짜 멋있다.
여기 여기 엄청 빨리 지나가더라. 귀여워.
우와. 우와. 오, 야, 여기서. 헐, 대박, 미쳤다. 와.
그래서 이런 게 들려야 된다. 인도인 못 써봤다. 그래서 나, 나중에 나랑 국물 맛 난다.
된장? 어, 약간 된장국 같아.
된장? 나.
근데 색깔도 약간 된장.
맞아.
근데 시원하고 맛있다.
배추만 먹으면 바지락 국물 먹는 거 같아.
진짜?
<laughs> 기분이 그래.
안 찍어 먹고?
근데 이게 이만 오천 원이어서 좋아. <laughs>
그니까.
우비도 안 쓰고.
야, 근데 바람 기가 막히게 불어줬으면 좋겠어. 지수 추우라고.
어, 올라가니까 추워.
어, 야, 추워, 추워, 추워. <laughs> 미안. 어, 근데 난 따뜻해. 어, 눈이 너무 <laughs> 부셔.
와, 그냥 구름 속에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여기 한번 이렇게 내려다 봐봐. 진짜 약간 눈으로 담아야지 진짜 멋있는 그런 게 있어. 근데 확실히 진짜 하늘이랑 되게 가까워 보여.
그니까.
진짜 하늘로 가는 기분이야. 아, 힘들어. 하늘엔 공기가 없나 봐요. 확실히 숨이 모자라긴 하다. 어른들이랑 같이 오려면은 모노레일 타야 될 것 같아. 너무 멋있다.
저기 누가 드라이아이스 찍어 넣은 거 아니지?
<laughs> 드라이 아이스요? 아, 눈동자가.
음.
근데 여기 있으니까 좀 멋있다.
여기 아래를 쭉 보네.
이 높은 산.
우와.
모노레일이랑 사진을 많이 찍나 보다. 이쁘겠다.
아, 저거 뭐야? 물, 물건이 실려 있는 건가?
저거 아까 엄마가 저 빛나는 건 뭐야 했는데 물자도 지금 내려다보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아, 오, 똑똑하다.
응.
그래, 이게 있는데 활용해야지.
맞아, 사람이 이거 지고 올라올 수 없으니까.
음.
여기. 음. 조심, 조심. 야, 움직여봐. 귀여워. 빵빵해졌죠?
살려달라는 거 아니야? <laughs> 살려줘.
나와도 돼? 근데 이제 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어, 어색하잖아, 좀 그렇잖아.
왜? 어.
<laughs> 혼자서 이렇게 조심.
조심.
예.
그거 용어 생각나. 절전이고요.
안녕. 힘든가요? 안 힘든가요? 네, <laughs> 전 진짜.
저는 올라가기 시, 시작하는 순간부터 지쳤죠. 아, 고단해. 아니, 케이블카 어디 타는 거야? 지쳤나요? 먼저 갈게. Medical support? 하, 힘들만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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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돈이 안 되잖아.
Sorry.
그치?
이거 다섯 개라서.
아, sorry, sorry.
너무 높아요. 출발하나?
Và hân hạnh được phục vụ khách với những chuyến tham quan tiếp theo.
이야, 연예인처럼 혼자 내려오는 것 봐.
멋있어. 주머니에 손 넣고.
이야, 연예인이신 줄 알았어요.
Xin thông báo cuối cùng vào mười bảy giờ không không ga Hoàng Liên.
<laughs> 뭐 이렇게 귀엽나?
Lưu ý khẩn trương ra ga để.
맘대로 맘대로. 진짜.
So I called as many as possible.
어, 이제, 이제 아까 전에는 찍었을 때 완전 하얀색밖에 안 나왔는데 이제 full 나와.
왜 이렇게 여, 여행이 엄청 짧은 기분이지?
낙오됐어. 낙오됐어, 낙오됐어. 누가 낙오됐지?
모르겠네.
음. 먹을 것이. 쌀국수, 소고기, 모닝글로리. 헐, 짜조도 있어, 진짜에. 아, 너무 맛있겠다. 깜땀, 깜땀 맛있어. 깜땀 좋아해.
말
그 밥이 진짜 많네.
이건 다른 데는 추가해 주는 건데.
반새우, 빤미. 근데 빤미가 반새우만 해.
다른 데
<laughs> 아니, 근데 우리가 늦지 않았으면은 되게 여유롭게 갔을 것 같거든?
맞아.
근데 늦어가지고.
늦어서 그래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아저씨가 계속 자기 나왔으면 좋겠나 봐. <laughs> 그 와중에 경적 겁나 울려. <laughs> 아저씨 안전운전 해주면 안 될까? 맞아. 공항 가는 짐들 때문에 나중에 타야 되는데 신발 이렇게 벗고 타야 돼가지고. 아닌가? 아, 맞네. 지팔 오픈 투어. <laughs> 충전기 있고 안마의자 될진 모르겠고. 에휴, 뭔가 저거 뭐냐, 물티슈를 주긴 하는데 처음에 탔던 사우비앱보다 너무 더러워가지고 예민한 사람들은 못하겠네. 나같이. 가만. 어, 다섯 시부터 일어나 봐. 아니, 근데 아까 전에 그 아저씨처럼 그냥 뭐 안 하는데 와가지고 가족들 떠나보내는 그 뭐라 그러지? 그 하는 사람도 엄청 많은 것 같네. 얘는 삼, 얼마였지? 삼만 팔천 원? 구천 원? 그리고 송홍은 딱 사만 원. 인당 팔만, 팔십만 동? <laughs> 뭐 있을 만큼 있... 어머, 나 이거 너무 좋잖아. <laughs> 뭐 있어?
잠깐만. 그날이면 한 번쯤은 찌끄려 보는 거지.
아, 찌끄려 보는 거야?
응.
뭐 이거. 음, 음, 음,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면 좀 개방감이 느껴지니까. 근데 상 이렇게 하고 버스 시동을 부르르 걸자마자 갑자기 여기에 초록색 네온이 쫙
음,
음.
<laughs> 그런 버스 커튼을 쳤는데도 그 네온 사인이 보여.
슬리, 그니까 슬리핑버스 맞냐고. 나도 커튼을 내려, 최대한 내렸는데도 빈틈이 보이는 거야.
아니야. 맞아. 음, 내 거는 커튼이 잘 중간에 멈춰서 잘 넘어가지도 않았어.
아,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섬세하게 넘겨야 되는 거야. 그래서 화- 중간에 화장실 가서 멈췄을 때도 잠이 깨는 것도 싫고 여기서 이 멀미를 겨우 이제 해가지고 선잠이라도 들었는데 여기서 일어나 버리면은 잠이 또 깰 거 아니야.
어, 어.
그러면 멀미 하는 내내 가겠지? 이러고서는 그건 너무 최악이고 사우비에서는 진짜 딱 들어가자마자 깨끗했고 침구류도 이 정도면 그래? 뭐 머리카락 머리카락 같은 건 없었어.
맞아. 되게 쾌적했어. 그 침구류에서 그리고 되게 좋은 냄새 났어.
응, 이 정도 <laughs> 많이 났네. 근데 오히려 그 지에잇이 평 되게 좋은 거 알아?
노래.
한국인 후기 되게 많고?
진짜?
근데 진짜 담배 쩐내였어, 쩐내.
어, 쪘네요.
똥내 완전 거기에 다 백인, 백인 try try.
최악이야.
승객 안 태웠을 때 그냥 거기서 담배
어, 아, thank you, thank you.
오.